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오른쪽 다이버날 방향으로 포드 투게더 턴치 임팩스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턴 오른발 사이드 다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턴 여섯 시 방향으로 왼발 왼쪽 다이버날 방향으로 포드 스템 세일러 스템 왼발, behind, side, s i 섹션 1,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n A. 섹션 2, 왼발, 비하인드 터치 왼쪽으로 어 r 인드 n d 의1 a 앵커 스텝 e p 오른발 앞으로, f o r w a 왼발, 밴드라 리커버 백 오른발 백 왼발 백코스터 스텝 오른발 백 t o 더포 t h e 스텝 섹션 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오6파시 세븐 에이원 섹션 3 자, 홀드 왼발 투게더 볼, 포드 스텝, 왼발 투게더 터치, 임플레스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이드 포인, 하박자 홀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 하박자 홀드, 섹션3 카운트 가겠습니다. 2, and 3, 4, 3 14, 4 6 i x and seven, e i h e r 왼발 피겨더, 오른발 사이드랑 리커버, 크로스 셔플 왼발 사이드. 오른쪽으로 사분의이터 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 스텝 오른쪽 다이어그 방향으로 왼발 보드 록스 텝섹 s e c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and 4 by C 7의 A 섹션 5브 오른발 들가서 앞으로 포드 오른쪽으로 8분의 1턴, 왼발 백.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왼발 포드 스텝. 오른발 앞으로 포드 스텝, 왼쪽으로 피봇 2분의 1턴. 다시 오른발 앞으로 포드 스텝, 왼쪽으로 피봇 4분의 1턴. 섹션 6 카운트 하겠습니다. 원. 세븐, 에잇. 섹션 세븐. 오른발 앞으로, 포드 록스 탭. 왼발 앞으로, 보드라 리커버. 왼발 뒤로, 백, 록스 탭. 오른발 뒤로 뺐다 하시면서, 팝핑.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 포인 오른쪽으로 롤링 바이턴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왼발 앞으로 크로스 스텝 섹션 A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원원 e two, and 세, h r 2, e four, five, s i one.